스타일 컨설턴트 레어리입니다. 오늘 주제는 애교살 하이라이터 안 어울리는 유형입니다. 애교살은 일반적으로 웃을 때 강하게 부각되는 눈 아래 근육을 말하는데 눈을 상하 방향으로 확장시키면서 동안의 이미지를 만들어줍니다. 애교살 유무 이미지를 비교해보면 좌측이 훨씬 어려 보이죠. 눈이 더 상하로 트여 동그랗게 보이고 중안부 여백이 채워지기 때문입니다. 애교살의 볼륨감 강조를 위해 대표적으로 눈 아래 음영감을 넣거나 하이라이터로 애교살 부위를 밝혀주는 방법을 활용하시는데요. 이때 하이라이터가 잘 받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. 우측 메이크업의 경우 자세히 보면 아이라인이 좌측에 비해 유의미하게 두꺼운 것도 아닌데 뭔가 과해 보이고 답답해 보입니다. 서현님의 경우 기본적으로 눈에 비해 애교살의 부피감이 큰 편입니다. 박민영님과 비교해보면 눈 크기는 비슷하거나 살짝 더 작은데 애교살은 2배 정도 더 도톰하죠. 눈 크기와 상대적인 관계가 중요합니다. 눈 자체가 아주 큰 편이 아니라서 굳이 하이라이터까지 넣어서 애교살 부피감을 더 키울 필요성이 없어요. 애교살이 과해지면 눈이 오히려 더 작아 보이는 효과가 발생합니다. 답답해 보이게 되는 거죠. 애교살에 음영 섀도우를 넣어 부피감을 줄인 우측에서 눈이 훨씬 커 보이고 시원해 보이죠. 좌측은 애교살이 먼저 보인다면 우측은 눈동자가 먼저 보입니다. 애교살이 아닌 눈동자가 먼저 보이는 메이크업들이고 눈동자보다 애교살이 먼저 보이는 메이크업입니다. 차이가 보이시나요? 한편 서현님의 경우 눈 앞머리 형태가 꽤 독특한 편입니다. 뾰족하게 패여있죠. 살짝 측면으로 보면 더 잘 보이는 특징입니다. 같은 그룹의 티파니님의 눈매와 비교해보면 우측은 눈 앞머리가 동그랗고 부드러운 형태라면 좌측은 아래로 트여있어 날카롭고 뾰족한 형태입니다. 연예인분들 중에서는 배우 김하늘님께서 비슷한 특징을 가지고 계세요. 눈 앞머리가 아래로 뾰족합니다. 제 컨설팅 고객분들 중에서 약 10% 정도가 이런 형태의 눈 앞머리를 가지고 계세요. 이런 눈매를 가진 분들의 경우 특히 애교살과 눈 앞머리 쪽에 하이라이터를 넣을수록 눈의 뾰족한 부분이 강조되어 눈매가 더 날카로워 보입니다. 애교살 강조는 일반적으로 동안의 이미지를 주는데 의도치 않은 날카로움이 부각되니 두 이미지가 충돌해서 어색해 보이게 되는 거죠. 비교해 볼게요. 좌측은 눈 앞머리와 애교살을 하이라이터로 강조했고 우측은 음영으로 눌러뒀어요. 애교살이 강조된 좌측이 더 어려 보여야 하는데 그렇지 않죠. 좌측에서는 눈이 주는 이미지가 날카롭고 오히려 우측이 더 부드럽고 어려 보입니다. 앞머리의 라인을 진하게 그려도 뾰족한 눈매가 남들보다 더 강조되겠죠. 결론입니다. 애교살과 언더 하이라이터가 모든 사람에게 무조건 잘 어울리는 것은 아니다. 눈 크기에 비해 애교살이 두꺼운 경우 애교살을 더 강조하면 오히려 눈이 작아 보일 수 있다. 눈 앞머리 형태가 뾰족한 경우 날카로운 이미지를 주고 싶지 않다면 그 부분을 하이라이터로 강조하는 것은 지양하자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분석을 원하시는 연예인이나 헤어 메이크업 패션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달아주세요.
날카로운 댓글은 큰 상처가 됩니다. 부드러운 댓글 부탁드립니다. 좋아요와 구독, 알람 설정은 항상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